자, 누가 먼저 먹을까? 힐리. 그 다음에 카르마. 그 다음에 만두. 그 다음에 베일리 이제 꼴찌를 명분했구나. 사실 내가 더 나이 많을 수도 있는데. 스텔라. Good girl. 양이는 안 먹는데? 야, 스텔라 어디가? <laughs> 또 안 먹어? 스텔라 그거 연어 안 먹어봤냐? 왜 그러니? 자, 다시 한번. 힐리. 카르마. Good girl. 만두. 만두 이제 괜찮니 좀? 베일리. 스텔라. 앉아. She's very good. 스텔라. 앉아. 스텔라 앉았어? 그냥 양이 줄게. 너무 큰가 양이?